안녕하십니까. 자석반창고 유수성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주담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주담방은 숙취 해소하는 그러한 혈자리가 되겠습니다. 혈자리는 먼저 엄지발톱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엄지발톱에 이렇게 좌우의 그 모서리에서 약 2mm 떨어진 자리에 하얀색 반창고를 양쪽에 붙여주시면 되고요. 다음은 그 엄지발가락에서 이 등과 바닥이 만나는 경계선상으로 쭉 올라오면 이렇게 무지의 반증에 그 볼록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. 그 뼈의 너머입니다. 너머. 이게 그 뼈의 전에 붙이면 이게 비를 보호할 때 쓰는 혈자리가 되고, 그 너머입니다. 넘으면 이게 태백혈인데, 요 자리에 빨간색 반창고를 붙여주시면 되고요. 하나는 손목에 있습니다. 손목에 이렇게 손목에 이렇게 여기도 손바닥과 손등이 만나는 경계선상에서 쭉 올라가면 이게 손목 주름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주름과 만나는 지점입니다. 이게 이 경계선이 올라가서 손목과 만나는 요 자리 이렇게 잡으면 여기 움푹 들어간 자리가 있습니다. 이 자리에 빨간색 반창고를 붙여주시면 이게 주담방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